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드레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카이블럭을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 스카이블록 맞아?
일단 저거 사, 살인마 도끼 아니지? 일단 죽어. 어흠, 어흠. 오, 한참 죽을 뻔했어. 이렇게 위로 올라. 그리고 상자를 얻어줍니다. 또 얻어주고.
아쿠아니. 아, 절대용도. 그 눈에 바로 절대용도.
어떻게 해주고. 아이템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상자가 요거밖에 없어? 이런. 오케이. 영어 썰렁썰렁. 나무를 캐줍니다, 일단. 여러 편으로 나눠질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저는 영상을 십 분만 찍는 사람이라 십 분 안에 최대한 많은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화에 다, 다른 섬은 무조건 한 개 갈 볼 거예요. 일단 여기 있는 나무를 다 캐보도록 하죠.
어, 누가?
아, 이번 영상은 그냥 자연 구하다가 끝날 것 같기도 하군요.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재밌는 거는 나중에 하는 법이 재밌는 것이. 나중에 하는 게 좋은 거지. 이것이 바로 조회수. 음. 아이고. 난 열심히 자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이 아주 많이 필요해요. 일단 여러분들 나무를 열여섯 개 캐면은 목재로 변할 때, 목재로 캘 때 한 세트가 됩니다. 딱 한 세트. 자, 이거를 이렇게 또 캐주고. 와우, 뭐 떨어뜨린 거 없나 한번 봐주고. 어, 여기 있는 나무 두 개도 곧 캘 거예요. 여기 떨어질 수도 있지만.
남돌이?
이거는 누가 설치한 거여서 이게 막 요리조리 설치돼 있진 않기를 바랄게요.
레쿠드. 태양에서 나왔어.
왜 이거 나무가 왜 이렇게 요리조리 박혀있어?
신발 뭉치. 간단히 아리세우스한테도 공격 등판해 뭉치. 그러면 더블 캔.
나무가 엄청 많네. 시프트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최대한 뒤에.
아, 저, 저거, 이,
오케이, 먹어주고.
저게 그, 그, 랩터가 지키는 거구나.
여기는 나무도 다 먹을 거야.
아, 랩터 메가스톤이구나.
나무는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군요. 왜냐면 저쪽에 나무 한 그루가 더 있어요.
랩터 메가스톤이었어.
아, 근데 인증번호 뭐지? 내가 인증번호를 한 적이 없는데?
정아, 아, 아, 아.
어? 야, 엄마한테 전화 왔어. 엄마?
어, 연수야. <clears throat> 네 폰으로 인증번호 간 거 있거든?
네? 어.
엄마한테 문자 찍어줘.
왜?
빨리빨리 빨리 끊어.
이 수상한데.
응, 끊어.
알았어.
왜 엄마가 뭐래? 엄마가 뭐래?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엄마가 전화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통화를 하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보는 눈을 위해서 시간을 낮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낮으로 하면 나도 좋고. 잠깐 동안, 아, 요 머리 위에 올라갔어. 머리는 반블럭 같나봐요. 시프트를 누르고 있어도 올라가지.
뭐야?
나무를, 나무 원목을 한 세트 깨면은 한 사, 삼 세, 어, 한 세 세트는 만들어집니다. 목재가. 목재 수는. 아니, 나무가 너무 퍼지는 거 아니야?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너 뭐 어쩌겠습니까? 제작자가 진짜 짜증나.
띠리띠띠리 옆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놓친 게 있더라도 놓친 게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저도 영상을 많이 뭐야 깜짝아. 저도 영상을 많이 보는데 그럴 때마다 그럴 때마다 가끔씩 그런 게 짜증나더라고요. 못 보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림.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여기에 나무 목재가 두 개 더 있었거든요. 오케이. 어, 안 돼! 어, 잠깐만, 내 아이템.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떨어왔는데, 왜지, 뭐 그런 설정, 제작자가 꼭 필요한, 어, 설정을 안 해놨어요. 죄송하지만, 나무 한 세트를 그래서 필요한 걸로 해놨습니다. 일단, 나무를 계속 해볼게요. 십오로 이렇게 시작해주고, 어, 밑에 당연히 막혀있군요. 다행이야. 발음이 잘 안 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우. 상자가 두 개나 있어. 어, 촛불 먹으러 가자. 아, 아니, 이런 페이크를 해주고. 제작자님, 근데 방금 전에 여기 있는 페이크는 좀 심했습니다. 예? 이 스카이블럭이라는 게임에서는 아이, 이런 미리 전용 아이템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런 아이템은 안 주고 쓸데없는 뭐 사과나 뭐 그런 거나 주고, 어? 게다가 어 인벤 세이브는 안 해놓고 이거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화살 먹어주고. 그래도 주실 건 준, 아니 주실 꼭 줘야 할 것도 잘 안 주고. 제작자님 좀 너무하시네.
해외 유튜버의, 해외 유튜버, 해외 유튜버님들이 만든 앱을 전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많이 많이 여러분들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있니? 여기서 있니?
뭐야, 저기 나무가 한 개 더 있어. 언니는 정말 나무, 나무만 캐다가 끝나겠다.
무슨
응, 죽인가? 죽이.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이번엔 완전 나무 캐기 영상이네. 그럼 안녕!